아 이거를 찍는구나. <웃음> 얼굴이. <웃음> 감사합니다. 휴지 필요하신 분. 아 따뜻한 슈지를 네. 감사해요. 네. 저만 필요한가 봐요. 혹시? <laughs> 나 네. 네. 오늘 이렇게 오늘 총막 공연이잖아요, 카르밀라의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 자리 멋지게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한 마디씩 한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슈필부터 한번 네. 이야기해 볼까요? 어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카르빌라에서 슈필 스트코프 호프만 역을 맡은 단정모라고 합니다. 오, 오, 네. 오, 오, 오. 어, 우선 저랑 같은 역할이었던 그 한상훈 형님한테도 그동안 너무 고생했고 고마웠다라고 어, 이야기하고 싶고요. 또, 우리 음악팀, 음향팀, 의상팀, 분장팀, 그리고 소품팀, 또, 우리 연출님, 작가, 작곡가님, 안무감독님, 안무팀, 다 너무 고생하셨고, 정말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이게 공연 일이 좀 재밌는 게 어떤 한 그런 부서? 또 우리 네 명의 배우가 있지만, 어떠한 한 배우, 한 캐릭터가 어, 완전하지 않고, 온전하지 않아도 필요가 없는 캐릭터는 없고, 또 필요가 없는 부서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우리가 다 어우러져서 이 멋진 한 공연을 탄생을 시키는 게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. 즐겁고 그런... 그걸 느끼는 공연이었던 것 같고 또 저희 배우들이 이렇게 무대에 설수 있는 건 이렇게 관객분들이 우리를 완성시켜 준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제가 50회 좀 넘게 이렇게 무대를 섰는데 그동안 이렇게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어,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카리밀라가 이렇게 또 재연, 사면 이렇게 또될수 있도록 어, 저도 많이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. 다음은 아, 닉 피터슨. <laughs> 안녕하세요. 닉 피터슨 역할을 맡았던 김서현입니다 4월부터 9월까지 거의 반년에 가까운 시간동안 이 공연을 해서 그런지 아, 공연 연습 포함? 공연을 해서 그런지 실감이 안나요 사실 내일 쉬고 월요일 쉬고 화요일에 또 출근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어, 처음에 카르밀라에서 닉 역할을 봤을 때 내가 이걸 할수 있을까? 싶은 생각에 너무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더 컸었어요. 그래서 연습 초반에는 도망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 작품을 하길 정말 잘했다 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작품을 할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었습니다. 음, 너무 좋은 동료 대표님 <laughs> 혼자 쓰던 건데 누아가겠죠 <laughs> <laughs> 하고 있어. 감독님께서 챙겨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좋은 동료들을 만났고 <laughs> <laughs> <세, 웃음> 저 배우로서 <laughs> 새로운 지도를할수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근데 제일 좋았던 건 어쨌든 이렇게 관객석을 채워주신 여러분들을 만난 게 너무 행복했어요. 뭔가 아이러니하게도 살면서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캐릭터거든요. 제대로 된 사랑을. 근데 저는 니들 연기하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구나를 깨닫게 됐습니다. 제가 편지를 주신 걸 읽어보면 많은 분들이 제가 보내드리는 응원과 사랑이 가장 작은 것이길 바란다고 말씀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 말에 꼭 대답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이곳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느끼는 이 행복 제가 느끼는 이 행복이 여러분들이 평생 느낄 그런 행복들에 비하면 가장 작은 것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늘 응원하고 정말 <laughs> 어 사랑을 보내드릴게요, 보이지 않는 곳에서. 그러니까, 닉은 정말 배울 게 없는 캐릭터 같긴 한데, 그래도 자기가 한 10분 가면서 사는 애거든요. 여러분들도 결말이 어떨지 모르겠지만, 어떤 고통과 실현, 눈앞이 있어도, 너무 자책하지 말고, 늘. 본인이 맞다고 믿으면서 앞으로 잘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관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많은 곳에서 뵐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나의 사랑 노라 브레나 한마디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카르밀라에서 로라 브레논 역할을 맡았던 이서연입니다. <laughs> 야, 카르밀라가 정말 끝이 났네요, 오늘부로. 하, 너무 아쉽고요. <laughs> 그리고 뭔가 시원해요. 어, 로라는 정말 솔직하고 솔직한 캐릭터여서 저는 연기할 때 웃으면 웃고, 울면 울고, 슬퍼하고 표현하고 다 했거든요. 그래서 로라를 만나서 저도 좀더 표현할 수 있는 더 속에서 담아 있었던 그런 아픔들을 좀더표현낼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시원한데요. 어... 일단 정 정모 배우님께서 얘기해 주신 제작사 분, 제작사, 제작 제작, 제작 아, 제작사 분들, 제작자 분들 하고 컴퍼니 분, 컴퍼니 분들, 연출님, 감독님 그리고 진짜 뒤에 밴드팀 스태프분들, 오셔분들다 정말 저희보다 더 많이 박수를 받아야 될것 같은데. 어, 저희만들 받아서 좀 마음이 좀 그랬는데 오늘부로 어, 이 자리를 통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어, 하, 아, 제가 어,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해. <laughs> 아, 제가 한 아, 2주가 늦게 합류를 했었어요 어, 좀 다쳤어가지고 어, <laughs> 왜 이러지? <laughs> 근데 뭔가 첫 공약속을 제대로 못 지킨 것 같아서 관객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또 배우들 옆에서 응원해주고 인출님 스태프분들 다열 응원해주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지금 마지막까지 잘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우리 관객 여러분들. 제 네, 꽃과 나무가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어, 지금까지 이상이었습니다 정출이하고 무슨 말인지 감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카르밀라 피터슨이 좀 얘기를 한번 네, <웃음> <웃음> 접니다. 네. 네, 카르밀라에서 카르밀라 역할을 맡았던 정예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, 네 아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가장 크게 드는 감정은 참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마음이 가장 크게 드는 것 같아요 그 여러모로 정말 여러모로 제가 부족함이 많았는데 어, 이 카르밀라 공연을 함께 하면서 아 정말 내가 쓸수 있는 행운을 다 썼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은 제작진분들과 연출님과 또 배우분들이 아니었으면 아마 저는 중간에 카르멜라 잘릴 수도 있다라는 <laughs> 마음으로 제가 정말 이 카르멜라를 임했는데 정말 너, 너나 할거 없이 제 손을 이렇게 붙잡고 할수 있다고 얘기해 준 진짜 이 카르멜라 모든 팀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두려움으로 시작했던 공연이었는데 큰 사랑으로 끝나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이 관객 음, 많은 관객석을 채워주신 정말 관객분들께 아 맞아 이말 하려고 했다 좋은 관객분들을 만나서 정말 어, 더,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3개월 동안 카르멜라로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<웃음> 포토타임이 <웃음> 없습니다 <웃음> 네. <웃음> 없지만 아쉬우니까 잠시 가져볼까요? 네. <laughs> 나도 같만고 네. 하셨는데, 잠시 가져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네, 한 5초만 할게요. 자, 다 같이 모여봐요. 5초. 하나, 둘, 셋, 오, 사, 삼, 이, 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하늘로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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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 네. 아 진짜요? <laughs> 아유 뭐 화이팅콜을 한번 저희들이 하면 될까요? 아 좋다 저희. 저도 좋다 저희가 화이팅콜이 있거든요 그 화이팅콜을 한번 외치면서 저희 한번 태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보여주시고요 다 같이 우리 무리 되시나 그럼 우리가 선처 어. 지금이 아름다운 것 우리 함께 있기 때문이야 짱이잖아 해주내면 <laughs> 되거든요 <웃음> 하나, 둘, 셋, 지금이 <laughs> <주근이 웃음> 아름다운 거.